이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판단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본적인 차트 분석법에 대해서 숙지하고 계셔야 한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은 저희 탑클래스점 회원님들께만 따로 설명해드리는 부분이긴 한데, 안녕하세요, 탑클래스점입니다. 오늘도 탑클래스점의 실거래 트레이딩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가격 삼만 칠천 달러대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네, 지금 보시면 횡보하는 중에도 저항받고 다시 조금 더 올리고 저항받고 다시 또 조금 더 올리고 하면서 조금씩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식 상승 보여주고 있는 차트 흐름에도 저희 탑클래스점의 매매 기법만 있으면 수익 싹 발라먹을 수 있다는 거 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타점 나올 때까지 지켜보다가 진입해 볼게요. 네, 이번에도 역시 지지받으면서 매수 나왔는데요. 지금 검은콩 매매기법 타점까지 형성됐죠? 매도 타점인데 좀 더 지켜보다가 타점 유지되면 진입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검은콩 타점은 깨졌는데, 네, 더 올려주나요? 네, 쭉 더 올려주죠? 이러면 바로 피보 매도 타점이죠. 네, 바로 매도로 이만 원 진입해 보겠습니다. 오늘 첫 진입한 거래 피보 매도 타점에서 진입해봤는데 결과 기다렸다가 확인해 볼게요. 다시 떨어지는데요. 과연? 네, 그대로 더 떨어지면서 이번 거래 바로 매도로 일 회차 실현해줬습니다. 네, 실현하고는 쭉 다시 올리지만 이미 매도 결과 바로 나왔죠. 좋습니다. 오늘도 역시 첫 진입 바로 실현 가져오면서 시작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또 타점 잡으면서 빠르게 더 많은 수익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한 번 더 매수 나왔는데요. 이러면 또 검은콩 매매기법 매수 타점이죠. 어, 네, 바로 타점 깨져버리네요. 지금 보시면 거의 이평을 벗어나질 않고 있습니다. 계속 횡보하면서 이평 씹으면서 올리고 다시 떨어지고 이러고 있어서 검은콩 타점 잡기가 조금 어려운데 피보 타점은 잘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일단 계속 관망하면서 타점 기다려보죠. 지금 이게 매매기법 타점은 아닌데요. 뭔가 우상향하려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아래꼬리 남기고 올리는 힘 좋은데 저는 이거 매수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진입해 봤고요. 과연 실현해 줄 수 있을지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좋아요. 쭉쭉 잘 올리는데, 아, 아, 네. 다시는 타점이 아닌 곳에서 진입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가격 떨어지면서 이번 거래는 실격. 네, 괜찮습니다. 이 회차는 정확한 타점에서 진입해서 실현하겠습니다. 네, 이번 거래도 한 번 더 떨어져주면서 매도 나왔는데 바로 검은콩 매매기법 매수 타점까지 만들어줬습니다. 타점 유지되면 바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올리는 힘 좋습니다. 바로 매수로 진입해 볼게요. 이 회차 오만 원 바로 진입합니다. 이번엔 정확한 타점에서 진입했는데 과연 실현해 줄지 결과 기다려봅니다.
조금 빠지긴 했는데요. 과연? 네, 지금 팔십사 점 육구니까 네, 실격 아니고 올려준 가격 매수 실현입니다. 매도 실현 못하고 매수 실현해줬고 수익금 들어오면서 백삼십삼만 팔천 원 됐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또 정확한 타점에서 이 회차 실현해냈고요. 더 이상 까불지 않겠습니다. 지금부터 또 계속해서 정확한 타점에서만 진입해서 수익 가져와 볼게요. 어, 제가 타점 아니면 진입 안 한다고 말한 지 일 분 정도 됐는데 지금 네, 이거 여기 반등 자리 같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네, 참지 못하고 매수 진입했는데요. 이번엔 실현해 줄지 결과 기다렸다가 확인해 볼게요. 굉장히 또 많이 올려버렸는데 더 올려줘야죠. 네, 거래 시작과 동시에 양봉 만들어주면서 이번 거래는 일 회차 매수로 실현 가져왔습니다. 이전 고점에서 또 지지받으면서 올리는 계단식 패턴이죠. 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캔들 패턴이라서 참지 못하고 진입해봤는데요. 반등 받아줄 거로 보고 바로 진입해서 매수 실현해줬는데 이런 구간은 이렇게 차트 분석해주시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타점 잡아서 실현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또 오늘 마지막 타점 한 번 더 잡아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매도 타점이긴 한데 지금 애매합니다. 이게 지금 위아래 꼬리 너무 길게 남기고 있고 윗꼬리도 이평에 닿을 듯 말 듯 해서 이번 거래는 관망해 볼게요. 결과 기다리다가 확인해보죠. 네, 바로 반등받아 올립니다. 검은콩 매매기법 매도 타점이라서 매도 진입했으면 실격할 뻔했죠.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판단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본적인 차트 분석법에 대해서 숙지하고 계셔야 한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은 저희 탑클래스점 회원님들께만 따로 설명해드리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또 애매한 타점 피하는 꿀팁 알려드렸고요. 다음 타점 기다려볼게요. 네, 쭉 떨어지는 가격, 이번 거래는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지켜보다가 매수로 진입할 각을 볼게요. 네, 깔끔한 타점 바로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매수 이만 원 진입했고 과연 마지막 거래 진입이 될지 결과 지켜볼게요. 자, 거래 시작. 어, 네, 구십삼 점 공구니까 네, 이거 매도 실현이네요. 거래 시작과 동시에 떨어진 가격 실격이긴 한데 지금 또 바로 검은콩 매매기법 매수 타점이거든요. 바로 이 회차 진입 준비하겠습니다. 네, 바로 매수로 이 회차 오만 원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어, 강하게 올리는데 그냥 진입합니다. 타점이 깨지긴 했지만 매수임 계속해서 강하게 밀고 올리니까요. 결과 기다렸다가 확인해 볼게요.
자, 과연 결과는? 네, 바로 양봉 형성된 캔들. 이거 매수 실현이죠? 맞습니다. 매수 결과 바로 나왔네요. 네, 매수 실현하고 다시 쭉 떨어지지만 이미 매수 실현 수익금 들어오면서 오늘 최종 보증금은 백삼십팔만 천 원 됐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횡보하면서 조금씩 우상향하던 차트에서 트레이딩 시작해서 결국엔 또 익절해냈는데요. 모든 거래 이 회차 내로 전부 다 실현하면서 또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계속해서 보증금 점점 쌓여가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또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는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또 탑클래스점의 매매 기법들 활용한 실거래 트레이딩 익절로 마무리해봤습니다. 최근에 문의 주시는 회원님들 중에서 왜 이전처럼 시드 크게 크게 해서 몇십만원씩 수익 안 내냐 라고 문의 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었지만 저는 막 하루에 몇십만원 벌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보다 적은 시드로 시작해도 계속해서 시드 증식시키면서 결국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고액의 수익까지 충분히 가져오실 수 있다는 거 증명해드리기 위해서 트레이딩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적은 시드로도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는 비트맨 트레이딩 지금 바로 저희 탑클래스점과 함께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탑클래스점이었습니다.